그래도 얘는 좀 푸는 게 낫지 않냐? 쉬우니까. <laughs> 그 다음인 줄이는 게.
아,
자, 여기서 봐.
수능은 다 풀었어요.
오케이.
어, 나 수능 안 풀었는데?
아, <laughs> 진짜? 오늘 수능 너무 어려워.
자, 얘가 외접하잖아요. 원끼리는. 얘는 또 직사각형이 내접하면 그냥 본능적으로 접점과 연결해야 돼. 이렇게 90도. 그 다음 이렇게도 연결해야 되고. 그럴 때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요. 반지름 구하라는 거다, 이거. 반지름 길이 합. 이 반지름을 뭐라 할까? 얘를 뭐를 하나 둘까? R1. R1하고 X 하자, 그냥. X. 얘를 뭐로? Y라 둬봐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XY니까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식이 몇 개? 두 개 나올 수 있으면 되지. 자, 어찌 하나? 도와주세요. 얘는 얼마? X 더하기 Y. 모르겠는데. 자, 하면서 없죠? 이렇게 꺼야지. 직각.
그렇게까지 했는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.
아, 이 길이는 뭔데?
어떻게 하나요? 아, 4에서 빼요?
표현. 4 빼기 얼마냐? X 더하기 Y야?
X 더하기 Y.
이쪽은 3 빼기 X 더하기 Y. 근데 뭘 구하래? X 더하기 Y 구하래. 됐나? 이 길이는 X 더하기 Y니까 이제 공식대로 X 더하기 Y 피타고라스 정리는 3 빼기 X 더하기 Y의 제곱 4 빼기 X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근데 구하라는 게 뭐라? X 더하기 Y 구하라니까 X 더하기 Y를 그냥 A로 둬. 그럼 A 제곱은 3 빼기 A 제곱 4 빼기 A 제곱 하면은 A 제곱 하나 날라가고 A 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14A 더하기
20.
25.
그냥 공식에 넣어야 될 것 같다. A는 7 풀마 루트 49, 25, 24 하니까 뭐야? 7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6. 근데 여기서 보면 7 빼기 해야지. 7 더하기 하는 순간 4를 넘지 않아. X 더하기 y가 4보다는 작아야 될 거 아니야. 같거나. 근데 빼기 돼야지 더하기 되면 4보다 크잖아. 그 답은 얼마다? 7 마이너스 2 루트 6이 답이다. 거의 본능적으로 이렇게 x 이렇게 놓고 요 길이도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. 이렇게. 그 다음 계산.